아따, 이 씨부럴 이게 뭔 일이래?
어여 가게 나갑시다.
엄마, 어이 브라더, 뭔 반응이 이렇게 건조해? 오랜만에 보는 형인데 너무 퍽퍽한 거 아니냐?
아, 그 며칠이나 됐다고. 아, 어여 가요. 지금 이러고 한가씩도 아니요.
어이, 목이 존물만큼이라도 반가운 척은 해줘야지. 이씨. 아이 쌍무. 쌍무. 세요 두 번. 쌍무. 이 씨바 새끼. 싸가지 없는 너그 형 대신 네가 처맞아 이 씨발놈 꽃다발이랑 개새끼야 씨발 새끼 가져와. 야 이 씨발 새끼야 이 개새끼야 씨발놈아 씨발 새끼 씨발놈이 좀 개새끼가 이 씨발놈 개새끼야. 야 이 씨발아 태양아. 씻고 영화나 보러 가자.
무슨 영화?
뭔 영화 떡영화지. 쌍무 오스트랄로피테쿠스.